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거 테타타마트 해볼 거예요. 쪼개 토마트, H 제주개트, 젠지에트, 후유에트, 쪼개 토마트 쭈예요.
뭐, 뭐부터 해볼까요?
어,
펜타스톰 X를 만들기 전에 X 로봇들을 다 로봇으로 변신을 시켜볼 거예요.
이제
먼저 뭐부터 해볼까요?
어, 이거하고 이거요. 그리고
그러면은 도경, 어, 도경이는 뭐 할 거예요?
그럼 아빠는 두 개 할까요? 이렇게? 도경이 세 개 하고.
이거는
그럼 아빠, 아빠가 세 개 할까요? 아빠 세, 이렇게, 아빠 이렇게 세 개 할까? 도경이 두, 음.
해볼게요.
자, 도경이 뭐, 뭐 먼저 할 거예요? 뭐부터 할 거예요?
스카이 토마트.
음, 스카이 스와트 X부터 도경이가 변신시켜 볼게요.
이거
아빠는 프론 X, 프론 폴리스
아빠는 프로,
아니
X.
프롬폴리스 X.
아니 내가 이거 먼저 하고.
음.
음, 도경이가 먼저 하고, 댄디 X는 한쪽으로 좀 치워주세요.
아무튼 음.
무기.
와, 음, 무기를 장착해야 돼요.
아직 여기 투원 투
무기 장착! 어, 무기가 빠졌어요. 다시 장착!
무기 장착할게요.
음, 도경아, 도경이 얼굴이 잘 안 보이니까 모자를 거꾸로 써볼까요? 음, 와, 멋져요.
네, 잘 보여. 해봐, 이제, 댄디 해보세요.
자, 이제 댄디 앰뷸런스 X를 변신시켜 볼게요.
밴드 애기 해주고 이거를 이어주고
음. 네.
발을 해주고 발을 쭉 해주고요.
네.
아직 이거를 이렇게 크게 해주고요.
보여주세요.
이거를 열어주고 이거 같이 열어주고 이거를 합니다.
팔,
이거를 열어주고 이거를 탁 해주고 이거를 착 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네.
열어주고
창문을 돌려줘야죠.
상황을 좋아져서
다리를 펴주세요.
다이을 찌개 다 해주고 날개를 변주시켜주고 이제 제일
날개를 뒤에 장착해주면 완성!
완전 됐다.
다음, 다음 뭐 해볼 거예요?
아니, 아빠다.
이제 에이스 레스큐 X를 로봇으로 변신해 볼게요.
아빠 뭐 해볼까요? 네.
무기를 빼고, 음, 밑에 발 열어주고, 이렇게 팔을 이렇게 빼주고, 빼주고, 음, 다리, 다리를 이거 창문을 이렇게 열어주, 열어주고, 발을 이렇게 탁 한 다음에
이렇게 이쪽 해주고 나랑 싸우는 거야. 음.
음.
이렇게 발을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는 거지. 무기를,
고기 좋아.
무기
무기는 도경이가 꽂아줄까요? 무기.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은 에이스 레스큐 X가 로봇 변신 완료했어요.
이제 토마토.
스톰엑스 할까요? 프롬 프로세스 할까요?
응. 이제 내가 이거 할게.
음, 아들, 아들이 할 거예요? 이렇게 치우고,
그럼 아빠가 이거 해요.
음, 같이 해. 그럼 아빠는 스톰엑스를 로봇 변신 해볼게요.
아빠 한 번 더. 아빠다.
그래, 먼저 하세요.
해.
아빠 해라고?
응. 이거 얼른 시작해.
무기를 빼고,
이거를 빼주고 우기를 차차.
그러면은 무기 줘봐.
아빠 이거
무기를 뽑아주면은 이렇게 프롬프트 X를 했어요.
컴퓨터 때.
그럼 이제 스톰엑스를 변신해 볼게요. 이거를 우선 팔, 손을 빼, 발을 이렇게 발을 발 빼주고 이렇게
아빠. 응. 응.
한 다음에
엄마! 이거 해!
해주고
엄마! 왜?
이렇게
이거 이거 왜 하고?
이렇게 접어 이렇게 접어 접어 옆에를 타이어를 접어주고 밑에도 이렇게 접어주고
왜?
이걸 이제 뒤로 제껴야 돼요.
어, 빨리 이거 해.
이렇게 뒤로 제껴주고
왜? 빨리!
이거를 꽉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팔을
빨리! 응, 응, 응.
이렇게 내리면은
안 돼! 응!
하고 발을 빼고 이렇게 발을 한 다음에
앉아주고.
그래주고 이제 뒤에 날개를 달 거예요.
아니, 이거.
방패라고? 방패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한패를 좋아!
겹쳐서
어, 이거, 뿔?
음, 음, 이렇게 해서 여기 엮었다가 음, 이쪽으로 해야 되구나.
응? 맞아, 그 입. 근데 왜 와? 근데 왜 해, 엄마?
공룡이 공격하러 왔어.
왜? 안 돼. 하지마. 썬더, 헤이트!
이렇게 하면 안 되네.
됐다.
이게 잘 안 돼요.
아빠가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나 이거 해. 응, 안 돼. 응.
이제 이렇게 스톰엑스까지 완성이 돼서
이제 합체를 해볼까요?
아, 있어봐. 아! 아!
야! 예! 야!
야!
아!
안되겠다. 우리 합체할까?
그래!
따따따라따라 합체. 다시. 합체가 시간이 걸려요.
그냥 그게.
티비에서 금방 하죠? 아직 멀었어요. 우선 차부터 변신하고 시작해야 돼요. 잘 보세요.
근데 차를 변신해야 돼.
우선 에이스 레스큐 X를
안 돼! 그게 먼저야?
차로 해서 이렇게
이거 가져가지 마!
좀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나요.
발 하나 완성했고요.
그냥 그게 먼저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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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는 도끼 만들 거고요. 이 댄, 댄디도 어 이제 차로 변신할 거예요.
죽기요.
차 변신 후에
이걸, 이거 변치를 시켜주고,
차 변신을 해야 되는데
닫아주고,
차 변신 안 되고 있어요.
여기를 빼주고,
차, 차를 왜 그러실까요? 왜, 왜, 왜 그럴까요?
이렇게 차를,
무기 완성했어요. 무기 모드 변신할게요. 무기 모드. 자,
차를 하려면 이렇게,
여기를, 이거를,
이렇게 발로 하나 두 개 완성했어요. 이제
이거, 테타토메트 무기.
펜타스톰 X를 하려면은
목을 해줘요.
이게 큰 얼굴이 와야 돼요.
큰 목을 와야 해요. 그래야 합체할 수.
이렇게 대빵 큰 얼굴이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팔을 합체할 준비를 하고 다리도 합체할 준비를 하고 이제 손을 만들 거예요. 손을 만들어야 돼요. 이거는 어, 이렇게 옆으로
이거 하이 해도. 아빠 이거 해도.
하고 있잖아요. 옆으로 한 다음에
잠깐, 구문 한 번 더.
손에서 이제 엄지를 뺀 다음에
아, 예.
여기 이렇게 빼는 거예요. 여기로, 여기로 손을 꼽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허리 무기도 미사일도 빼줘야 돼요.
응, 응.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됐어. 어떻게, 어떻게 했냐, 이거. 아들, 차부터 할게요. 이렇게 됐어.
이거를, 이것도
어, 어떻게 됐냐?
합체를 시켜주고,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다 합체시켜주고, 아, 차트스모기 완성했어. 봐봐. 아, 봐봐.
여기서
이거 high, 하고, high, high, 치치과, high, great.
대각선으로 열어서,
One, two, one, two, three. Eight. Go high, power high, 아니, 치치가 high, great.
그러면 이제 합체를 해볼게요. 나와봐. 합체해야지.
따따따, 봐봐.
음, 지금 합체해야지.
봐봐. 응. 밑에 봐봐.
왼쪽 발을,
떨어져 버렸어?
내가, 응.
이거 공룡 무찔러 버려서 합체할 필요 없겠는데?
어,
다 괜찮아. 다시 이건 걸어 딱 보고 있어. 봐봐. 뭐야? 합체하고 있죠? 아! 밥은 마요네. 까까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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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합체 부지지.
이렇게 다리를 합체하고 이제 손을 합체해야 돼요.
아!
손을
이거를 합체 지켜주고,
이렇게 열어준 다음에
음, 하얀 단계 같은데,
여기를 연결해주고 이렇게 팔이 되고 이쪽 팔도
응, 응, 응.
똑같이
이거는 필요 없어요. 하지만 이거는 이제 제트게 두 개 해줘야 해요. 이거 아저씨는 어떻게? 이쪽에 놓을까?
이렇게 된 다음에 분기를 일단 오른, 오른손에 꼽아주면은 이렇게 분기가 되고, 왜? 써봐. 뭐해?
네, 같이 와요. 뭐야?
안 돼요.
이거 왜 안 돼? 이거.
그러니까.
응. 아빠 이거 안 돼. 으아, 아, 아, 제 우체다야. 아,
밑에 여기 구멍이 있어. 꽂는 것이. 이렇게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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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날개를 꽂아야지.
필요 없다.
아, 필요 있어. 날개 원래 꽂아서 완성하는 거야. 은정아.
그래서 더 멋있었네?
이렇게 펜타스톰 X를 합체를 했어요. 엄, 엄청 크죠?
야! 안 돼!
아하하, 내가 더 센 것 같은데.
야, 왜 뭐?
이야.
리얼 외워. 이제 끝. 아.
아니.
데타토맷 파워! 데타토맷 파워!
일로 와, 일로 와. 가리지 말고. 완성!
데, 데타토맷 파워!
우와, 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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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데타토맷 파워!
아!
이겼다.
오늘은 테타토매트 해봤어요. 다음에 재밌는 등장에 만나요. 안녕!
안녕!